세 점을 지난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이차함수의 그래프의 꼭지점. 음, 아, 일단 세 점을 지나는 이차함수는 이 공식이 쓰기 편하다고 그랬어. 그죠? 여기다 넣어서 계산하는 게 편하다. 실제로 편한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십이는 오, 이십오 에이 마이너스 오 비 플러스 C 이렇게 나오고요. 영, 어, 이건 편하네요. 영 집어넣으면 C는 마이너스 삼이다. 이게 바로 나온다. 그죠? 그리고 십, 삼은 어, 마이너스 삼은 백 에이 마이너스 X가 아니라 플러스 십 비 이렇게 나온다. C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넣어주자. 마이너스 삼. 그럼 얘는 이렇게 지워지네.
음,
그리고 어, 십 에이는 마이너스 B 이렇게 나온다. 그럼 여기를 계산을 해볼까? 십이, 십오는 이십오 에이 마이너스 오 비 이렇게 쓰는 거야. C를 넘겼거든요. 십오가 됐어요. 오로 나누면 삼, 오 에이 마이너스 B. 네. 야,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. 쉽게 하라고. 그래서 십오 에이는 삼, A는 오분의 일 이렇게 나온다. <clears throat> 아직 멀었네요. 풀라면. 꼭지점의 좌표가 오고요. A, A는 이제 오분의 일 나왔고요. 그 다음에 A 오분의 일 나왔으면 B는 십 에이니까 B는 B, 마이너스 B는 십 에이죠. 그러므로 얘가 오분의 일 넣으면 이인데 이게 마이너스 B야. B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왔다. 어, 그럼 다 구했어요. Y는 마, 어, 오분의 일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왔지. 꼭지점의 좌표를 먼저 꼭지점을 구한 다음에 대칭 이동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럼 꼭지점 먼저 구한다.
네.
오분의 일 x의 제곱 그럼 마이너스 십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오지. 그럼 얘는 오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야. 그럼 마이너스 이십오인데 앞에 오분의 일 곱해. 이런 식으로 구하시는 게 좀 편해. 선생님도 많이 해봤는데 이게 제일 편하더라고.
아,
어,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온다. 그러면 얘는 다 했으면 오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오의 제곱에 마이너스 팔 이렇게 나온다. 그래서 얘는 오 콤마 팔이 꼭지점이 되는 거죠.
네.
<clears throat> 자, 근데 이게 다가 아니라 얘는 원래는 오 콤마 팔이니까 어, 어, 오, 팔 뭐 이쯤 찍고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인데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이니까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되는 거네요.
네.
그러니까 꼭지점의 좌표 얘가 몇으로 변하는 거지?
마이너스 오 콤마 마이너스 팔?
No. <laughs> 잘 생각해봐.
이건 안 변하잖아.
아, 오, 마이너스 팔.
그렇죠. 오, 마이너스 팔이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리고 그 공, 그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이 바뀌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얘는 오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팔이었는데 플러스 팔로 바뀐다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도 마이너스 바뀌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. 아, 꼭지좌표? 그럼 얘는 뭐 오, 마이너스 팔을 구하라는 거네요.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다.